<laughs> 역시 내 상대는 아니었네. 너무 쉽잖아.
생각보다 힘겹게 물리쳤더지.
뭐?
자신만만한 것 치고 너무 힘들어했더지.
뭐? 말하는 게 건방진 땅강아지네 이거?
누가 땅강아지냐? 난 몰테이토라는 이름이 있더지. 너야말로 모닥불처럼 생겼선.
누가 모닥불이야? 난 살아있는 불꽃의 화신이라고. 위대하고 전능한 불꽃 정령 쿠키. 몰라?
이름을 들어본 적은 있더지. 강하다고 들었는데 생각보다 안 그래 보이는 게 문제더지.
야, 누가 약해 보인다고?
이래선 부탁을 할 수도 없더지. 큰일이더지. 성실하게 일하고 집으로 돌아가 즐겁게 휴식하는 생활도 이제 끝이더지. 예쁜 광물을 캐고 닦는 시간도 이젠 없을 거더지. 이상한 쿠키 때문에 이제 누구도 광산에 들어갈 수 없더지. 이제 난 끝장이더지. 이게 다 저 화토뿔이 날 도울 능력이 없어서더지.
야, 야, 내 말 좀 듣지. 뭐가 문젠데? 뭐?
광산에 이상한 쿠키가 나타났더지. 엄청나게 기분 나쁜 괴물 같은 쿠키였더지. 갑자기 배가 고프다더니 내 도시락을 먹어치웠더지. 도시락이 없으면 일을 할 수 없더지.
하, 괴물 같다고 말하는 근거가 그거야? 고작 도시락 빼앗아 먹은 쿠키를 쫓아달라고?
도시락뿐만 아니라 뭔가 이상한 걸 먹었더지. 그 쿠키가 온 뒤부터 광산 위쪽의 열기가 점점 식었더지.
뭐라고? 그거 자세히 말해봐.
그 쿠키가 온 뒤로 광산을 지키던 힘이 사라졌더지. 그래서 광산 깊은 곳에 숨어있던 괴물들이 나왔더지. 오싹하더지. 그게 진짜 쿠키인지도 잘 모르겠더지. 원래도 남의 모습을 따라하는 걸 좋아하는 괴물들이 그 쿠키를 따라하니까 도무지 일을 할 수가 없더지.
그러니까 협곡을 식게 만든 주범이 광산에 있단 말이지. 음, 음. 그래, 좋아, 결정!
뭐가 결정이더지?
나도 네가 말한 녀석 얼굴 좀 봐야 할 것 같거든. 그러니까 그 괴물인지 쿠키인지 뭔지 어디 있어? 안내해.
내가 거길 다시 안 간다더지. 난 지금도 그 쿠키를 떠올리면 오싹해진더지. 대신 내가 길을 알려주겠더지. 여기, 여기 지도를 그릴 만한 게 종이, 어, 종이가 배낭 이쯤에 있더지.
아이, 됐으니까 가자고!
시, 시, 싫다지! 이것도 안 되지! 이 못된 화토프라!
어디서 동전 짤랑거리는 소리가 들리는데?
가장 화려한 문명일수록 부술 때 즐거우니.
내게는 하얀 미래가 보인다. 영웅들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? 다시 돌아가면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을까? 어둠이 몰려온다. 비켜라!
자, 들어가자.